인슐린은 바로 당뇨 치료제입니다. 누구나 다 알죠. 약간 놀리는 말이 있습니다. 부자 질병이다. 왜? 잘 먹으면 생기는 거거든요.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먹어서 몸 안에서 우리가 이 글루코스가 혈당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정상적으로 유지가 돼야 되는데 너무 계속 많이 먹게 돼서 그 기능이 망가지게 돼서 이 인슐린이 작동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중에 글루코스 농도가 높아지면 이제 사람이 증상이 나오게 되고 족저, 괴사, 실명, 심장질환, 뇌졸중 등 엄청난 부작용들을 일으키게 되어 있죠. 이 당뇨병은 굉장히 일상화되어 있고요. 굉장히 성인 열 명 중에 한 명이 걸려도 어, 괜찮을, 어, 의심하지 않을 정도로 만연되어 있는 당뇨병입니다. 자, 당뇨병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바로 인슐린입니다. 바로 올해가 인슐린이 개발된 백 년째 대입니다. 그리고 보이는 사진 바로 인슐린을 개발한 밴팅입니다. 이 밴팅은 예, 토론토의 무명의 의사였습니다. 저는 어, 이천팔 년도에 어, 토론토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박사후 과정을 연구를 하면서 우연히 어, 제가 있던 건물에서 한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이 밴팅이 연구했던 건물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기뻤습니다. 아, 내가 그 역사에서 책에서만 보던 이 밴팅이 연구했던 인슐린을 개발했던 그 건물 앞을 지나가게 되었고 실제로 그 건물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너무 오래된 건물이죠. 당시에 이 밴팅, 아무 알려지지 않은 정말 아주 무명의 과학자였습니다. 이 과학자가 연구를 통해서 이 인슐린이라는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연구를 했을까요? 바로 비글을 통해서 실제 당뇨를 유발하게 되고 비글에서 채취된, 어, 인슐린을 투여해가지고 회복되는 실험을 했었던 거죠. 당시에 밴팅을 도왔던 조교 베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인슐린 하면 밴팅 and 베스트 이렇게 두 명이 따라 붙습니다. 실제 노벨상은 밴팅만 받았지만, 어, 당시에 노벨상에 대해서도 많은 말들이 있었고 밴팅은, 어, 자신의 상은 많은 부분들이 이 베스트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상금을 나누어줘야 된다 그랬고 상을 받지 못했지만 이 베스트와 상을 공유하게 됐습니다. 당시에 이 무명의 과학자에게 실험할 수 있게 제공된 거는 처음에는 비글 열 마리 정도 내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글들의, 어, 췌도, 당시에는 인슐린 분비하는 건지도 몰랐던 이 췌도를 묶게 되고, 묶게 됐을 때 이 개들이, 비글들이 바로 당뇨병에 걸리는 증상과 유사한 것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증상들을 걸리는 거 보고 어떻게 하면 치료를 했을까 많은 노력을 했지만 계속 실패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여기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 분리해 가지고 이 동물에게 치료를 하면 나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여러 번의 실험과 좌절을 반복한 끝에 드디어 삼십사 번째 실험견에서 이 인슐린의 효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인슐린의 발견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을 정도로 파격적이었습니다. 당시에도 아까 천연두처럼 인슐린으로 고생하고 있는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제가 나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모두 어, 드디어 우리도 이 인슐린을 맞으면 이제 당뇨를 예방할 수 있겠구나, 치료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얻게 된 거죠. 이런 공로로 이 밴팅은 어, 삼십이 세라는 어, 매우 어린 나이 최연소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정말 삼십이 세, 저는 그때 막 연구에 이제 막 재미를 붙여가고 이 시대에 어, 이 밴팅은 이런 놀라운 발견을 했고, 이 놀라운 발견들을 단순히 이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상용화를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게 됐죠. 그리고 이후로도 이 췌장을 뜯어내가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확인해보고 적용해보고 동물 실험을 반복한 결과 이제 인슐린은 안전하게 우리가 치료제로 쓸 수 있다는 것을 확보가 됐죠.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사람들은 인슐린 하면은 어, 밴팅과 베스트를 기억하지만 당시에 사용된 실험견들이 바로 비글이었고, 그 비글 중에 마침 증상이 회복된 애가 마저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발견에 결정적 역할을 한 이 삼십삼 번 실험견 마저리는 어, 이 당뇨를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슐린이 개발된 다음에 치료제를 성공을 하고 밴팅은 밴팅의 친구를 실제로 치료를 성공을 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조세프 길크리스트라고 하는 어, 밴팅의 친구입니다. 이 밴팅의 친구 이 조세프 길크리스트는 이 당뇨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았었는데, 예, 정말 좋은 절친을 준 거죠. 이 친구가 이 인슐린을 개발해 가지고 아, 자기가 맞아서 나을 수 있었던 것들이죠. 이렇게 세상을 구원한 이 인슐린, 지금으로 치면 정말 돈방석에 앉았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는 새로운 약을 개발된 거죠. 하지만 이 밴팅은 이 자기가 속한 이 토론토 대학에 이 인슐린은 어, 전 세계를 구원할 약이다, 인류를 위한 것들이기 때문에 어, 특허권을 받지 않겠다. 상징적으로 일 달러를 받고 이 모든 특허권들을 토론토 대학에 넘기고 이 특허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 약이 개발되게 되었죠. 그래서 초기의 인슐린들은 바로 앞서 얘기했던 동물 실험에서 쓴 것처럼 개나 돼지, 소, 췌장 등에서 직접 동물에서 추출을 했습니다. 쥐나 토끼는 너무 작아서 췌장도 너무 작아요. 그래서 거기서 인슐린을 추출하면 너무 양이 적기 때문에 쓸 수가 없죠. 그래서 그나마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실험 동물 중에 큰 동물들이 개나 돼지, 특히 소. 소는 굉장히 많이 어, 사이즈도 크고 갖고 있는 어, 췌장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인슐린을 얻어서 거기서 분리를 했던 거죠. 계속해서 이렇게 실제 살아있는 동물들에서 인슐린을 취하다 보니 문제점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얘기한 것처럼 동물에는 아직도 미지의 새로운 물질들이 사람에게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그리고 동물을 꼭 죽여야만 되는 과정 불편함도 있고요. 그래서 분자생물학이 발달되면서 우리는 인슐린의 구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슐린은 아, 어떻게 생겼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알게 되고, 이 구조를 이제는 그러면은 바이오테크놀로지, 생명공학 기술을 통해서 실험실에서 합성을 하자라고 하는 기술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가장 세계 최초로 이 유전자 재조합 기술, 즉 유전자를 실험실에서 만드는 조-, 조합시켜서 유전자를 조합한다, 어셈블리, 조합시켜가지고 만들어낸 최초의 물질이 바로 인슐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전자 재조합 기술로 만들어진 이 인슐린은 대량 생산이 됐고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게 되었죠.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인슐린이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형태의 치료법이 필요했어요. 바로 췌도 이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아니라 췌도 자체를 이식을 해줘야 되는데, 췌도를 구할 수 있는 게 결국 동물인데 이 동물의 췌도를 이식하는 것도 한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새로운 치료법들을 위한 많은 연구들이 떠올랐고, 그 중에 실험동물로서 아까 말씀드렸던 사람과 장기가 유사한 형태를 갖고 있는 돼지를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돼지에서 이 췌도를 분리하고 이 분리된 췌도를, 어, 실험실을 통해서 야, 이 돼지에서 췌도를 분리했더니 어, 기능이 똑같아. 실험실을 갖고 와도 똑같은 기능을 갖고 있고, 이것을 원숭이에다 집어넣어 봤더니 실제로 기능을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는 아, 인슐린을 맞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살아있는 췌도 세포 자체를 이식을 해서 이, 어, 하게 되면 우리가 인슐린을 정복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새로운 형태의, 어, 치료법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원숭이 실험, 즉 동물 실험은 마무리 단계에 속한 걸로 알고 있고, 중국이나 일부 국가에서는 사람에 들어가는 임상 실험에 들어간 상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에서 얻어진 여러 장기들을 이렇게 췌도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을 그러면서 이식을 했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돼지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췌도도 했지만, 어, 사람이 어릴 때 판막이 이상이 오면은 판막 이식 수술을 받습니다. 그 판막 이식 수술에, 어, 처음에는, 지금은 합성 판막을 많이 쓴다고 하지만 과거에는 판막도 돼지 걸 썼다고 해요.
그래서 돼지나 소에 있는 판막을 잘라가지고 실제 이식을 했고 사람에게 적용을 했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중국에서 파격적인 승인을 결과를 내놨습니다. 보이는 왼쪽 그림에서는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아까 동물에서 어, 췌도를 넘어서 많은 여러 장기들을 사람한테 이식을 해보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장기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유일한 대안은 사람의 장기를 주는 건데 사람의 장기를 아무나 줄 수는 없죠. 가족에서도 콩팥 하나 띄워주기 어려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장기가 없는데 줄 수 없는데 그럼 어디서 구하느냐? 그 대안으로 동물 걸 구하자. 그 동물 어디? 바로 돼지죠. 근데 돼지는 또 다 줄 수 없을 것이다, 분명히 문제가 있을 것이다 하다가 이런 오랜 연구를 통해서 허용이 된 게 바로 이 각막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미 이 돼지의 각막을 원숭이에게 이식을 해서 성공적으로 잘 맞춰서 어, 사람 임상실험에 들어갔다고 하고요. 하지만 이미 중국은 벌써 어, 사람에게 일 년 전부터 이 임상실험뿐만 아니라 아예 치료제로서 허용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보시는 사진처럼 이 각막 이식을 해도 이 시력이 돌아오 찾게 돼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는 승인 결과들을 얻을 수 있었던 것들이죠.